강원도는 10여년 전부터 대관령 산악관광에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각종 규제로 계획은 번번이 무산돼 왔습니다. 이 때문에 김진태 도정이 강원특별법으로 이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컸는데요. 최근 관련 공약이 대폭 축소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해발 700m 평창 대관령의 목장입니다. 푸른 산림과 넓은 초원, 시원한 기후를 자랑합니다. 강원도는 10년 전부터 이곳을 산악관광 최적지로 낙점했습니다. 한국의 융프라우를 만들겠다는 구상. 하지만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백두대간보호법과 초지법 등 거미줄 규제를 풀 방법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강원도는 민선 8기 들어서도 대관령 산악관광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상위법은 강원특별법과 특례 등을 통해 돌파하겠다는 구상이었습니다. 청사진에는 산장호텔과 글램핑장, 산악열차, 곤돌라 설치 등도 담았습니다. 사업비 500억 원은 민간 투자로 충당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여기에 600마지기로 알려진 평창 청옥산지구까지 경제효과 6천억 원, 일자리 창출 6천여 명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대관령 개발은 이번에도 상위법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대관령 일대가 핵심 구역이라 특례를 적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실질적으로 같이 고민을 하고 개발을 해야지 언제까지 그렇게 내버둘 거냐 하고 저희 질책도 좀 하고 이랬어요.
결국 강원도는 최근 산악관광 공약을 대폭 손질했습니다. 사업에서 대관령을 빼고 대신 매봉산 산악관광을 추가했습니다. 사업 면적은 10제곱킬로미터에서 1.3제곱킬로미터로 10분의 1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다만 강원도는 대관령 지구 개발을 장기 과제로 돌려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행법상 특례 반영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저희는 지속적으로 정부와 국회 법령 개정에 대해서 건의할 계획으로 있고요.
하지만 상위법 개정 없이는 대관령 산악관광 사업은 난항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